천지일보. 인공지능 시대. 종교계는 인간이 지닌 육체의 한계성과 취약성을 극복하려는 인공적 시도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? 이미 영국이나 일본 등 각국에서는 에이아이를 장착한 인공지능 로봇이 목회자가 돼 성당이나 교회에서 설교하고 있습니다. 또 스님이 돼 설법하고 있습니다. 로봇 성직자가 당장 인간을 대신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관측이 팽배하지만 에이아이가 종교의 영역까지 침투하면서 종교 지도자들은 에이아이와 경쟁해야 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에 놓였습니다. 각 종단 종교인들은 에이아이를 어떠한 입장으로 바라보고 있을까요? 에이아이 인식에 대해서는 긍정과 부정 의견이 모두 존재했습니다. 이 중 긍정적인 시각으로 보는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과 인공지능의 진화 등 사회 전반에서 나타나는 변화를 종교계도 수용하고 활용 방안을 찾아야 할 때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. 반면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각 종단 에이아이 전문가들은 종교적 맥락에서 인공지능의 한계가 있음을 지적했습니다. 신부나 목사, 스님 등 성직자들은 자신의 자리를 도전받고 있다며 우려 섞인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.